오늘은 제가 전문가급 코딩이 가능한 고사양 노트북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이 제품은 마트 정가가 7, 8만원대인데 품귀 현상으로 인해 한때 가격이 20만원까지 치솟았던 굉장히 인기가 많은 제품입니다. 우선 겉에 박스부터 살펴볼게요. 뽀로로 코딩 컴퓨터라고 써있고요. 제조사는 미미월드네요.
Ay, filling my pocket with legal tender, cost me to be the winner.
오, 이 박스에서 가장 눈에 띄는 점은 여기 37개월 이상이라고 써져 있는, 아마도 복잡한 코딩을 사용하기 때문에 그렇겠죠?
Fly
그러면 전 위쪽을 노리죠.
my leisure, but still had to cop me a crib right outside of the D. I let them think
먼저 사용 설명서가 있네요. 그리고 마우스 패드가 들어있습니다.
you saying before you done brought it to me.
박스 오른쪽에 뽀로로 마우스가 있습니다. 마이크로 USB 타입 같네요. 왼쪽과 오른쪽 터치가 되고요. 근데 아쉽게도 스크롤은 되지 않습니다. 먼저 전체적으로 블루, 화이트, 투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다가 마우스를 끼고 다닐 수 있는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오른쪽에 마우스 케이블을 넣을 수 있게 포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뒷면을 보시면요, 잘 고정이 되게 고무 패드가 장착해 있고요. 이 노트북은 간단하게 여기 리셋 버튼을 누르시기만 하면은 리셋이 됩니다. 여기는 이 버튼을 누르셔서 이렇게 여실 수 있습니다. 오, 일단 가장 눈에 띄는 점은 베젤이 굉장히 두껍습니다. 이렇게 베젤이 두꺼운 노트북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여기 전원 버튼과 함께 배터리를 안 넣네요. AA 사이즈의 배터리가 4개나 들어가네요.
I'm really the man. All of these rappers be trying to send me they songs. I just told them to send me a band. All of my niggas gon' turn up the function. I'm hitting the stage with that Henny in hand. Boy, you ain't popping until you can fly out the country. I met on my city demands. I do not
한 100도 이상으로 더 펼쳐지지가 않네요. 한번 부팅을 해볼게요. 오, 이 노트북은 건강을 위해서 1시간마다 10분의 휴식을 취해야 돼요.
뽀로로 코딩 컴퓨터.
조금 아쉬운 게 마우스 연결 단자가 모니터 상판에 있네요. 마우스는 왜 잘 안 움직이지? 마우스 패드에다 대고 움직여야 되나 봅니다. 뽀로로 마우스 패드. 잘 움직이네요 이제. 소리를 좀 줄여볼게요. 굉장히 신나는 음악이 나오는데, 참고로 제가 처음으로 사용했던 노트북은 이 제품의 전작인 뽀롱뽀롱 뽀로로 컴퓨터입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제가 5살 때 선물을 받았고요. 제가 최근에 맥북 프로로 바꾸기 전까지도 아주 유용하게 잘 사용했던 제품입니다. 제일 먼저 외관을 살펴볼게요. 이 최근에 나온 뽀로로 코딩 컴퓨터가 딱 직사각형인 모양을 보이면서 뭔가 더 깔끔한 느낌을 줘요. 한번 뚜껑을 열어볼게요.
일단 LCD가 기존 흑백 디스플레이에서 4.5인치 컬러 디스플레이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한영키가 추가되었고요. 제가 여기 이 뽀로로 컴퓨터를 쓰면서 가장 불편했던 점이 스페이스바가 없다는 건데 이번 모델에서 스페이스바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노트북으로 바뀌면서 가장 아쉬운 점은 바로 이 흔들흔들 춤을 추는 3D 뽀로로가 사라졌다는 점입니다. 제가 굉장히 복잡한 놀이를 할 때 이 흔들흔들 춤추는 뽀로로를 보면서 힐링이 많이 됐었는데 그 점이 참 아쉽습니다. 요즘 나오는 노트북들은 다 윈도우 10을 사용을 하는데요. 이 제품은 윈도우를 버리고 과감하게 자체 소프트웨어를 탑재하였습니다. 와, 정말 대단하네요. 무려 8개 모드를 지원하는 소프트웨어인데요. 컴교실 코딩, 한글, 영어, 수학, 음악, 그리기, 두뇌 게임이 되는데요. 전 여기서 코딩하고 그리기하고 두뇌 게임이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그러면은 전 먼저 두뇌 게임을 해볼게요. 잠자리에 들 시간?
잘 시간이야. 잘 시간이야. 잘 시간이야.
엄청나게 어려운 게임이네요.
힘내.
그럼 두뇌 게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그러면 코딩을 해볼게요. 코딩으로 당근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로 놀자.
된 것 같아요. 근데
다음엔 잘해봐.
당근을 뽑고 한 칸을 더 가버렸네요. 와, 정말 어려운 게임들이 많이 있네요.
선택했어.
굉장한 성능을 자랑하는 컴퓨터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만우절 컨텐츠에 큰 영향을 가져다준 잇섭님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Feel like overkill. Act like I ain't told you that.
그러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Don't do that, you know the deal. I can't fight, I'm over that.
감사합니다.
That just feel like over.